역학투사체를 키우고 있던 테리 마루입니다. 자, 정말 오래간만인데요. 자, 다름이 아니라 이제 또 이번 주 토요일이 되면은 새로운 시즌이 어, 시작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늘, 음, 여기 어디야? 예, 엑자일에서 어, 밀어주는 캐릭터를 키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컨셉에 맞춰서 또 한번 키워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번에는 아주 어, 확정적으로 나와 있죠. 어, 저희는 양손 무기, 어, 느리지만 더 강력하게 피해를 주는 빌드를 한번 지원해주겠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빌드로 한번 키워볼까 하는데, 자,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이렇게, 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뭐 이게 강한 스킬인가 봐요. 자, 이거랑 그리고 어, 새로 추가되는 시스템 아니죠. 어, 원래 있었지만, 어, 새로 개편되는 또 다른 스킬인 이 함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캐릭터로 전직하면 좋을지 한번 훑어볼까 합니다. 어, 이런 걸 미리 정해놔야지, 어, 자기가 딱 열렸을 때 빠르게 달릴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스킬을 볼 건데, 어, 새로운, 어, 노드가 나오는 것 같아요. 전쟁 주목 보조라고 해서 뭔가 스킬을 쓰면은 이 선대 대전사 이 조그만 토템이 나와서 옆에 후려, 어, 후려 갈기는 애가 있는데, 얘처럼 나타나서 이렇게 효과 범위가 증가하고 더 넓은 피해를 주는 강타 공격을 함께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보스를 잡을 때, 어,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강타 스킬 보조로서 이 강타 스킬들에만 이 효과를 들어가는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도, 어, 새로 추가된다는 이 지면 분쇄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 지면 분쇄는 새로 추가됐다고 하는데, 자, 균열을 만든다고 해요. 대지를 강타를 하면은 균열을 만들어 주는데, 이 균열이 끝날 때 이 가시가 지면에서 생성되어 짧게 유지가 되고, 이 가시를 뭐 함성이나 이 강타 스킬로 뭐라는겨? 어, 해당 가시가 범위에 있으면은 폭발하면서 주변 영역에 피해를 준다. 뭐 어떤 식으로 어쨌든 뭔가 가시를 만들고 그걸 폭발시키는, 뭐 폭탄을 깔고 터트리는 뭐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여기, 어, 폭발이 중첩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폭발 범위를 널리거, 어, 넓히거나 해서 이 보스가 있으면은 그 폭발 중첩을 만들어서 한 번에 어, 딜을 다 넣을 수 있는 이런 메커니즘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지면 분쇄와 함성 스킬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는데, 이게 스킬이 느리다고 했죠. 공격 스킬이. 그래서 이 공격 스킬을 한번 쓰고 함성을 쓰고 또 지면 분쇄를 쓰고 이렇게 쓰면서 어, 사냥하는 그 방식을 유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밖에도 이동 중에 도약 강타, 아, 도약 강타 이름 자체가 강타네요. 그래서 이 도약 강타를 쓰면은 이 가시를, 자기가 만들어냈던 가시를 터뜨릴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이동하면서, 어, 사냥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열리면은 이 지면 분쇄로 어, 스킬을 잡았고요. 자, 그 밖에는 뭐 뭐 다른 분들이 했겠죠. 자, 그 다음에 함성을 볼 건데, 자, 함성은 뭐 원래는 이랬다 해요. 뭐 충격파 발사. 그래서 실제로 써본 적은 몇 번 없는데, 여기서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자, 여기 있죠. 지진 함성이라고 해서 뭔가 강타 스킬. 자, 강타 스킬을 쓸 때 그 효과 범위와 피해량이 증가하는 버프 정도인 것 같아요. 아, 롤을 아시는 분이라면 뭐 나미의 버프 스킬 정도가 되겠죠. 뭐 그 버프를 걸어주면 다음 공격 세 번에 뭐 마법 데미지가 붙는 것처럼 이 지진 함성을 쓰고 이 강타 스킬을 쓰면은 몇 번의 피해가 어, 아주 딜이 높게 들어가게 해주는 그런 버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함성 스킬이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스킬들이, 이 함성 스킬들을 원래는 이 재사용 대기 시간을 공유했다고 해요. 이 함성을 질렀으면 다른 함성을 쓰지를 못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개별적으로 이 스킬이 어, 재사용 대기 시간이 따로 돌기 때문에 여러 개를 돌릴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때문에 꼭 하나만 쓸 필요 없이 이거 말고도 같이 섞어서 어, 사용하는 그런 식으로 어, 사냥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지진 함성 마음에 들고, 자, 그 다음은 방어는 보지 않습니다. 오로지 어, 공격으로 일격에 보내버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내 함성도 제끼고요. 아, 여기 있네요. 위협의 함성이라고 해서 어, 순수하게 공격적인 부분으로만 구성. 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번 시즌 컨셉에 맞는 느리지만 강력한 공격에 딱 맞는 이런 보조 함성이 아닌가 싶어요. 자, 다음 몇 번의 공격에 두 배의 피해. 어, 얘도 다음 몇 번의 공격이네요. 어, 지진 함성도 이렇게 다음 강타 스킬 효과 범위와 피해량이 증가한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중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두 개를 쓰고 보스를 잡을 때 일격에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스킬을 어, 보고 있고, 어, 지면 분쇄 이렇게 달고 가는 걸 어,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킬 어, 캐릭터 전직을 볼 건데, 자, 양손 하면은 버서커 그리고 슬레이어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에서는. 자, 나머지도 뭐 있긴 하겠지만, 어? 이 할배도 뭔가 뚜껑을 들고 있네요. 어쨌든 할배는 어, 제끼고, 자, 제가 지금 버서커랑 슬레이어를 보고 있는데, 자, 먼저 버서커를 보시면 여기 전쟁 인도자라고 해서 함성을 사용하면 회복이 되는 스킬이 있어요. 이건 아마도 개편이 되지 않을까 해요. 왜냐하면 이번에는 함성이 재사용 대기 시간이 따로 어, 돌기 때문에 어, 네 개를 <laughs> 번갈아 가면서 쓰면은 무조건 회복이 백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꼭, 어, 개편이 될 것 같고, 어쨌든 보시면 얘는, 어, 전직 노드에 이렇게 함성 스킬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치명타, 그리고 공세를 얻어서, 어, 때리게 하는 거, 어, 실은 이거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어서 자세히 모르겠어요. 그 다음은 여기, 어, 슬레이어라고 해서 이 슬레이어는 음, 이게 아주 유명하더라고요. 이십 퍼센트 이하일 때 즉처. 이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얘도 좋고, 그 다음에 치명타, 얘는 치명타와 함께 고유적을 잡을 때 뭐 피해 이십 퍼센트 증폭이라던가 또 공속 증가, 뭐 이십 퍼센트 미만을 즉처, 이런 쪽으로 뭐 하는 것 같아요. 공격력을 끝까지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컨셉으로 할 거기 때문에 어, 이 치명타가 마음에 들긴 하지만 그래도 공격력 중에서는 이 버서커가 어, 제일 강하다고 하니까 어, 얘로 한번 키워볼까 합니다. 어, 이것도 있네요. 어, 피해 사십 퍼센트 증폭, 자기 받는 피해 십 퍼센트 증가, 이 녀석과 함성, 이걸로 어, 체력을 회복을 하고, 뭐 공석은 필요 없고 공석 버리고 여기 피해 배율을 찍든가. 오, 공격에 물리 피해 추가가 있네요. 아, 치명타를 공격을 하며 어떤 얘랑 얘랑 이런 식으로 해서 어쨌든 이 공격, 어, 자기의 뼈를 주며 살을 쟁취하는 이 버서커가 어, 이번 컨셉에 딱 맞을 것 같기 때문에 저는 버서커의 음, 지면 분쇄를 그리고 함성을 이 두 개를 보조로 쓰는 그런 컨셉으로 한번 키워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번 컨셉에 맞게 어, 스킬 어, 준비를 하시고 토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